안녕하세요, 한신입니다. 아, 네, 이제 또 차에 또 문제가 생겼어요. 저기 운전석 쪽에 주행을 할 때마다 두두두두두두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등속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등속 조인트 교체하는 거는 그때 한번 했었으니까 제가 촬영 준비를 안 하고 우리카를 한번 갔습니다. 우리카를 갔는데 우리카에서 <laughs> 그게 운전석 쪽에 그 베어링들이 다 좀 안 좋은 상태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교체를 했는데 더 큰 문제가 발견이 됐어요. 이게 차량을 주행하다 보면은 제가 이게 핸들이 약간 헛돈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이게 조금 움직임이 이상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그 웜기어라고 하는 스테어링 휠 조향을 하는 그 기어가 있거든요. 스테어링 휠 기어. 네. 그 기어가 있는데 그 기어가 운전석 쪽이 유격에 있어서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핸들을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바퀴가 약간 약간 움직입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아마 허브 베어링이랑 이런 게 조금 데미지를 많이 먹지 않았나 싶은데, 우리카 사장님은 이제 그거는 빨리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 왜냐면 유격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한번 장한평을 한번 가볼 겁니다. 그 카페를 뒤져보니까 어떤 분이 그쪽에 있는 카센터 한 군데에서 그 웜기어랑 이런 걸 교체를 한번 해보신 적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일단 전화를 한번 드렸는데 한번 상태를 보셔야 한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교체를 이제 통째로 갈아야 되면은 금액이 많이 나갈 거고, 뭐 조금만 갈아도 된다 그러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거기 한번 가보시죠. 아, 등속 조인, 아, 이제 이게 웜기어잖아요. 이거를 뭐라 그래요, 사장님?
웜기어 대라 그래.
웜기어 대. 아, 요거가 완전 나갔네.
그래갖고 이제 구리스를 딱 쳐가지고 끼는 거야, 여기다가.
네, 요게 신품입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이거 웜기어 다 교체하는 거랑 요거 해서 교체하는 거랑 비용 차이가 많이 나나요?
많이 나지, 웜기어는 가려면은.
그죠? 근데 그것보다 저게 정품이 지금 없잖아요.
없어, 정품은.
네, 정품도 없고 저거 화면 재생으로 해야 되는데.
당연하지.
네.
아, 그래도 어떻게 있어서 다행이네요.
지금 나도 이거 없는 줄 알고 했더니
<laughs>
그래서 기장이 딱 맞지.
네.
딱 맞잖아. 야마가 맞는 거야. 저거
네, 원래 거.
딱 맞는 거야.
그러네요. 딱 맞겠네. 이거 제가 드릴게요, 사장님.
그냥 야마가 맞는 거야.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웜기어는 신품이 없어 이거.
그죠? 제가 안 그래도 저 현대모비스 쪽에다가 그 검색해보고 왔거든요.
아이, 없어요 신품.
근데 없어가지고.
내가 천에 새거 있는 거 하나 팔아먹었거든.
아, 그래요? <laughs>
없어서 못 팔아 새 거는 이거.
맞아.
야, 근데 부품이 없어서 못 해먹어.
근데 그래도 요놈 이렇게 한번 교체하고 나면 좀 많이 가잖아요. 별로 교체할 일이 없지 않나요, 이거는?
이거는 폐차될 때까지 쓰는 거야. 이거 한번 갈아 놓으면은 이제.
그죠? 네. 맞아. 다행히 부품이 있어서 교체를 할 수가 있네요. 좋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나도 없으면 도로 끼워주려고 그랬어.
아, 그래? <laughs> 맞아.
그래도 어떡할 거야 뭐.
어쩔 수 없죠. 뭐 없는데 뭐.
여기저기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신형이 일하니까 이게 부추가 잘 나온 거야. 안 그러면 다 터졌어.
걔는 쇠로 안 껴도 돼요?
뭘?
그 지금 고정하시는 거. 원래는 요거 쇠 링으로 돼 있었잖아요.
쇠는 필요 없어.
아, 그래요?
이거는 고무만 꽉 잡고 있으면 되는 거야. 짱짱하잖아.
사장님, 요거가 휠 alignment 맞출 때 요걸로 맞추는 거죠?
그렇지. 이게 거의 뺀 거하고 거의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제가 여기 보는 카센터 사장님도 옛날에는 요거가 끝에 활대 요거가 많이 나왔는데, 예, 요즘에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없어.
장안동 가야 있을까 이러셔가지고.
신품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네, 교체 다 하고, 아니다, 수리 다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저는 오늘 그 웜기어, 스테어링 휠 기어를 전부 다 교체해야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행히 장안동에 그게 끝에 부분만 부품이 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다행히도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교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문제는 뭐였냐면 처음에 이제 운전석 쪽 바퀴에서 소리가 나고 약간 핸들이 헛도는 느낌이 있었어요. 운전석 쪽에서 소리가 났던 거는 이제 전륜 쪽에 허브 베어링이라고 있거든요. 그 베어링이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거기서 소음이 났었던 거고, 조금 더 있었으면 아마 그게 녹아서 안 좋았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여튼 교체는 됐고요. 그러다가 이제 핸들이 약간 헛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이게 이렇게 흔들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카에서 한번 봤더니 웜기어라고 보통 하거든요. 그 웜기어에 운전석 측이 유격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유격이 있는 것 때문에 카페 검색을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웜기어 끝부분만 교체를 했어요. 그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쪽 잘한다고 말씀해 주셨던, 그러니까 추천을 해주셨던 곳에서 촬영을 그렇게 허락해 주시진 않으셔서 조금밖에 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전에 있었던 부품이랑 지금 부품을 비교는 한번 해봤으니까 그래도 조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핸들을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돌리실 때 약간 헛도는 느낌, 그리고 운전을 할 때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방향이 조금 틀어지거나 이런 느낌이 있으면 요걸 한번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허브 베어링이랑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되니까 운전하다가 만약에 휠 쪽에서 소음이 난다 그러면 그런 것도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 그나마 좀 싸게 이제 진행을 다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